제가 들고 있는 종목들 포트폴리오 차트적인 관점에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5년 10월 26일이고요. 내일 월요일 시작되는 장을 대비해서 한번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닥 가격이 7,395원에 지금 있는 종목이고, 이 종목은 지금 하보선을 계속 터치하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뭐든지 어떤 특정 선을 터치하는 종목들은 특히나 이제 이게 추세가 하락 추세일 때는 무조건 그 밑으로 빠지는 경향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이게 상보선도 그렇고 그다음에 중간에 레드선도 그렇고 그리고 하보선도 그렇고 무조건 이 선들을 터치하게 되면은 터치한다는 건 캔들이 터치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캔들이 이 선들을 터치하게 되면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잠깐 올라갔다가 무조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얼마 전에 슈팅이 잠깐 나오긴 나왔지만 지금 더 밑으로 빠져도 이상하지 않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보수적으로 계속 그냥 균등적으로 분할 매수로 접근하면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워낙 이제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장이 이제 흥아죠. 흥아가 먼저 출발해야 되는데 흥아가 아직 이제 지금 간폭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눈치 보면서 따라갈까 말까 하면서 계속 그냥 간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흥아가 가려면 흥아가 먼저 가야 됩니다. 근데 뭐 저는 안 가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안 가면 뭐 비중을 더 채울 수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뭐 지금 가격대에서 뭐 비중을 때린다는 건 있을 수가 없죠. 이제 제 사전에 비중 때리는 거는 거의 없는 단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첫 번째 종목은 그렇고, 두 번째 종목은 이 종목은 어느 정도 제가 조금 멘탈이 회복이 됐어요. 멘탈이 회복이 됐고, 근데 이제 이 종목을 보려면은 본주를 알아야 됩니다. 본주 차트가 지금 이제 하보선에 걸쳐 있어요. 아까 제가 첫 번째 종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보선을 캔들이 터치하게 되면 무조건 밑으로 빠져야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올라갈 땐 올라가더라도 무조건 한번 빠졌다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주가 빠지면은 이 종목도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바닥 가격이 12,970원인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바닥 가격 그 밑으로 빠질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제가 볼 때는 13,000에서 14,000원 사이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제 일부러 단일가 매매를 안 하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 가격에서 계속 이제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뭐 더 빠지면 thank you 하면서 매수하면 되고, 일단은 저는 내일 13,550원부터 13,030원까지 일단은 요 매수 구간을 설정해서 좀 매수를 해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 가격이 12,970원 오면은 본격적으로 좀 매수를 할 겁니다. 예, 본격적으로 이때부터는 좀 천 단위로 좀 매매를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이제 표에도 적혔지만 슈팅이 나와도 좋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어느 정도 물량 갖고 있기 때문에 슈팅이 나오면 매도 체결하면 되고, 그 다음에 급락해서 이제 바닥으로 내려오면 또 매수하면 되고, 그래서 올라도 좋고 내려도 좋고, 그리고 이제 가장 고민은 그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는 그런 횡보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내가 이제 그때 횡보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기준 가격을 정해야 됩니다. 기준 가격을 정해놓고 그 밑에서는 사고, 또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기준 가격이 중요한데요. 매수 기준 가격과 매도 기준 가격을 만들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13,500원에서 무작정 담아 나가고 13,700원에서도 무작정 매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오늘 계좌 한 개 아니면 계좌 두 개, 또 많을 때 계좌 세 개까지 활용할 수 있는데, 그런 식으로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횡보하는 구간에서도 다 발라 먹으려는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그렇게 해서 뭐 제가 뭐 1,000원 먹을 수도 있고 2,000원 먹을 수도 있고 10,000원 먹을 수도 있고 20,000원 먹을 수도 있는데, 이제 이렇게 제가 한번 마음 먹고 매매하는 종목들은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발라 먹으면 이것도 쏠쏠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한번 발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이고, 이 종목은 바닥 가격이 2665. 일단은 뭐 잠깐 슈팅 나오긴 나왔지만 뭐 거래량도 없고 뭐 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계속 모아가게, 그냥 조금 이 종목 제가 보통 매수하는 수량이랑 가격이 있는데요. 그거에 한 5분, 4분의 1, 4분의 1, 5분의 1, 5분의 1 정도 되겠네요. 5분의 1 수준으로 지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보수적으로 매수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바닥 구간에서 계속 이렇게 모아가려고, 그리고 이제 지금 차트적으로 좀 자리가 애매합니다. 애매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매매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캔들이 하보선 밑에 있으면은 조금 이제 매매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하보선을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갑자기 한번 또 튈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대비해서 모아가는 거지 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다음 종목. 슈팅 나오면서 계속 이제 흔들고 있는데 지금 어차피 가격 자체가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종가가 2,400원 얼마 싶은데 아무튼 2,600원까지는 뭐 슈팅 나오면은 이제 매수하고 또 그 이상 올라가면 그냥 보내준다는 그런 마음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종목도 지금 뭐 재료도 없고 뭐 그래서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흘러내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이제 고려하고 비싼데 차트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조용히 그냥 모아가야 됩니다. 모아가고 어차피 좀 기간 조정을 계속 받을 것 같아요. 시간 질질 끄면서 개미들 그냥 손절시키고 가려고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전저가 1785거든요. 1785고 금요일 종가가 1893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1893인데 1785 깰 수도 있다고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종목은 계속 주가 내려갈 때마다 그냥 분할 매수로 꾸준하게 그냥 모아가려고 생각합니다. 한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한번 터지면 굉장히 무섭거든요. 끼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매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도 이 종목도 바닥이 3380인데 제가 이제 거의 뭐 바닥 수준의 평단을 두고 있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 한번 슈팅 나왔어요. 며칠 전에 한번 슈팅 나왔기 때문에 그 여진이 한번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슈팅 나오면 이제 제가 얘기했지만 3600원, 4000 사이까지 올라갈 거다. 그럼 그때 또 실현하고 또 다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아니면 그냥 계속 그냥 한번 슈팅 나오고 대부분 이제 여진이 있는 종목도 있지만 또 흘러내리는 종목도 있거든요. 그래서 흘러내리면 또 흘러내리는 대로 주워 담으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가격 자체가 이 종목의 역사적인 바닥입니다. 역사적인 바닥 가격. 예. 그러니까 거의 지금 2020년 3월, 거의 2020년 3월 이후로 가장 낮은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이제 이 가격 자체가 엄청나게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뭐 배당을 안 주지만 뭐 모아가면은 그냥 나쁘지 않은 수익을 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종목도 제가 생각한 대로 지금 갭을 메우고 그 가격까지 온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제 갭을 메울 것 같아가지고 원래 제 예상은 1750원부터 모을까 생각했는데 갑자기 1835원 이제 저점 딱 찍고 갑자기 이제 급등 나오더라고요. 갑자기 급등 나왔는데 그거 좀 먹을 수 있었는데 조금 아깝다는 생각 들고, 일단은 갭은 한 번은 메워야 될 것 같아요. 갭 메우는 가격이 1651인데 그래서 어차피 차이 자체가 한 지금 10% 정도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크게 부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금요일 날 시간에서 조금 좀 담았는데, 왜냐면은 다시 이 종목 이제 원래 종 특징이 있잖아요. 종목의 특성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나오면 또 슈팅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 때문에 제가 금요일 날 가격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가격이 제가 얼마지? 이것도 18, 18, 한 1890원대, 예, 그 가격 같은데 가격이 괜찮아 좀 제가 시간에서 좀 담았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내려오면 또 사면 되고 슈팅 나오면은 슈팅 나올 때부터 또 4848 하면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지금 흘러내리면 좀 보수적으로, 예, 아까 제가 보통 매매하는 주수가 있는데 그게 5분의 1 정도만 분할 매수로 그냥 모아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갭 메운다 생각하면서 매수하려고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이 창투 테마 중에서 끼가 좋은 종목 중에 하나죠. 이 창투 테마에서 끼 좋은 게 이제 DSC, 그 다음에 무슨 컴퍼니 갑자기 끼가 났는데 무슨 컴퍼니 있고, 예, 그렇게 있는데 이 종목도 끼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일단 전저가 2320, 하보선이 2521. 근데 제가 제일 이제 걱정하는 게 뭐냐면은 이 레드선에서 하보선까지 여기 있는 이제 종목들이 제일 애매하거든요. 레드선 뚫 이제 찍고 여기서 반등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레드선 한번 찍고 하보선까지 쭉 또 흘러내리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보선이 2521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만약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하보선 밑에 있으면은 크게 걱정 안 하고 제가 매수를 할 텐데, 일단 하보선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좀 매수하기가 겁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자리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지금 테마 자체가 죽었어요. 테마 자체가 AI 펀드도 만들고 그런데 테마 자체가 왜 죽는지 지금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재료는 있다고 제가 보이거든요. 창투 테마가. 근데 이상하게 흘러내리고 있어가지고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요 종목도 종목 진짜 좋거든요. 저하고 궁합 딱 맞는데, 근데 지금 어디 선이 어디 있냐면은 딱 레드선 쪽에 있어요. 하부선까지 거리가 뭐 하부선까지 2525잖아요. 거의 한 15% 정도 지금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비중도 한 800만 원 두고 있거든요. 요 종목 제가 800만 원 정도 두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2525 제가 생각하고 전저가 2595거든요. 그래서 일단 전저까지는 내려온다 생각하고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오면은 조금 더 담고 이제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 종목도 요 종목은 지금 이제 하부선 밑에서 지금 주가가 형성돼 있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이제 마지막 오렌지선, 그린선, 그다음 마지막 블루선, 블루선이 이제 마지막 하부선을 터치하면서 내려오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블루선이 이제 하부선 터치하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이제 오렌지하고 그린선은 무조건 이제 하부선을 터치하는데, 그럼 마지막 수순이 블루선이거든요. 그럼 블루선이 하부선을 터치하게 되면은 주가가 좀 빠질 수 있어요. 근데 주가 올라가는 또 그러면 또 캔들이 블루선 올라타면 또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블루선이 하부선을 터치하고 터치하려고 터치한 건 아닙니다. 터치하려고 내려왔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올라가면은 매도 체결하도록 제가 좀 설정해 놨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은 제가 이제 매매한 중에서 이제 제일 대형주, 유일한 대형주죠. 네, 차트는 안 좋습니다. 항상 제가 아까 전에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레드선, 하부선인데 레드선에 걸쳐 있어요. 그래서 좋지 않습니다. 레드선에서 올라가면 수익 실현하면 되고, 근데 내려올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하부선까지 내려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또 문제는 이제 2025년 6월 때 이미 시세 한번 분출했어요. 그때 이제 100% 정도 올라갔거든요. 저점에서 100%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이제 제가 볼 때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 같이 받아야 돼요. 물론 가격 조정 어느 정도 받는 경향이 있는데 기간 조정은 좀 최소한 1년을 거쳐야 된단 말입니다. 시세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보수적으로 요거는 좀 매매를 해야 된다. 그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요 종목은 지금 이제 좋아요. 하부선을 캔들이 뚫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소량 어느 정도는 또 익절을 했어요. 제가 익절하고. 근데 여기서 올라가면은 그냥 소량 들고 제가 150만 들고 있거든요. 그냥 그거 수익 실현하고. 근데 또 이제 요 하부선 내려오는 이제 한번 완전 올라왔다가 또 내려오는 그런 경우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많잖아요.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한 10%, 12% 정도 되는데 많아봐야 한 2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부선 내려오면 매수하고 뭐 아니면 그냥 수익 실현하고 그렇게 매매를 그렇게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 종목 제가 이제 좀 안타깝게 제가 매도하고 그 다음날 슈팅 나온 종목인데 그거 좀 아깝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그렇게 하부선 아까 이제 클리오처럼 하부선 뚫고 캔들 올라갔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오는 패턴이 있어요. 하부선 뚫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패턴이 있어요. 그 이제 전형적인 케이스가 뭐냐면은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하부선 캔들이 터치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하부선이 그러니까 캔들이 올라갈 때는 터치도 되는데 내려오는 그 패턴은 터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어느 정도는 내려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완전 전저점까지 내려오는 경우도 있지만 살짝 밑으로 내려왔다가 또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종가가 5,000 뭐 30원인가 그럴 것 같은데 4,900원부터 분할 매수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그냥 보내준다. 네. 올라가면 뭐 저는 5,000 이상에서 솔직히 이 종목 매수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전형적인 이제 급등한 종목의 이제 급락 시나리오, 이제 시나리오 급락 패턴에 정확히 맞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지금 이제 레드선 위에서 계속 깔짝깔짝 놀고 있어요. 절대 안 올라갑니다. 못 올라가요. 무조건 제가 볼 때는 레드선 밑으로 빠져야 됩니다. 그 가격이 이제 3,650원인데 그때부터 저는 이제 매수해 나갈 생각입니다. 거기서 이제 매수되면 또 매도 걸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레드선 뚫고 내려왔다가 살짝 슈팅 나오는 종목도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최소한 4% 5%는 슈팅이 무조건 나오게 돼 있습니다. 뭐 더 크게 슈팅 나올 수도 있고, 이게 제가 볼 때는 이제 마지막 이제 설거지 캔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 만약 거래량 터지면 무조건 밑으로 내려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거래량 적당히 터지고 뭐 그러면 또 모르는데, 아무튼 이때는 매수하자마자 일단 매도 주문 먼저 넣어놓고 그렇게 이제 매매를 해야 되고, 제가 볼 때는 3,650원부터 이제 분할 매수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제품, 마지막 종목. 제가 솔직히 이 종목은 한 번도 매매한 적이 없고 제가 이제 2년 동안 봤어요. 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기가 엄청납니다, 이 종목이. 근데 지금 이제 바닥가격이 4284잖아요. 제 평단이 42, 뭐 30인가 4250인 같은 굉장히 낮아요, 저도. 그리고 이제 슈팅 나온 지 거의 이제 다음 달이면 1년이잖아요. 그러면 요때 한번 뭔가 한번 슈팅 나올 때가 됐다 이제. 그리고 가격 자체도요. 완전 지금 그 전저가 2023년 10월 달에 말입니다. 그럼 2년 전이죠. 2년 전에 전저를 찍고 이제 1년 후에 슈팅 나왔잖아요. 1년 후에 슈팅 나오고 또 1년 후에 또 전제를 좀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지만, 근데 이 종목이 이제 하보선 자꾸 이제 터치하려고 해요. 터치하려고 있으면 하보선이 4061인데 제가 볼 때는 하보선 터치하고 한번 내려갈 것 같아요. 그럼 그때 지금 제가 이 종목은 200만 원치 들고 있는데 그때 한번 비중을 한번 좀 크게 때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그냥 분할 매수하고 있고, 올라가면은 당연히 제가 이제 슈팅 나오면은 여기서 깜짝 슈팅 나올 수 있어요. 깜짝. 항상 이런 종목들은 하보선을 깨러 내려가지만 깜짝 슈팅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제가 주문을 넣어놨습니다. 끝.